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자, 오늘은 불고기 맛이 나는 표고버섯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정말 맛있으니까요. 가정집에서도 맛있게 해서 드셨으면 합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양념을 한번 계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마늘은 17g 정도만 계량해서 자, 볼에다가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백설표 흰설탕이에요. 자, 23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싹싹싹 긁어 넣어주세요. 소중한 양념이에요. CJ 제품 쇠고기 다시다예요. 자, 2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부촌표 몽고 진간장이에요. 자, 32g 정도만 계량해서 탈탈탈 털어서 넣어주세요. 맛연사는 맷돌표 순후춧가루를 쓰고 있습니다. 자, 후춧가루는 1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1차적으로 양념을 잘 혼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기업들 홍보해 줬으면 협찬 같은 것도 들어올 텐데 맛연사는 협찬이 하나도 안 들어와요. 자, 참기름이에요. 참기름은 방앗간 참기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기름은 10g 정도만 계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튜브를 시작한 지 거의 한 1년 반 정도가 된 것 같은데 솔직하게 지치기도 합니다. 그래도 우리 여러분들의 응원의 성원이 입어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항상 응원 많이 부탁드려요. 화미표 백물엿이에요. 자, 33g 정도만 아낌없이 싹싹싹 긁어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 자, 주문 한번 외워볼까요? 자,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그러면 표고버섯 볶음이 진짜 맛있어집니다. 기대하셔도 좋아요. 대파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파는 얇게 슬라이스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자, 25g 정도만 계량해서 자, 양념과 같이 잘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 양념이 이제 다 들어갔어요. 이제 버섯하고 한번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은 어떤가? 두말하면 잔소리인 거 아시죠? 오늘의 주인공 표고버섯이에요. 참 잘생겼죠? 자, 이 표고버섯은 향과 맛이 아주 좋고 단단한 조직의 식감이 아주 고기하고 비슷해갖고 아주 맛있습니다. 표고버섯은 자, 밑둥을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깨끗하게 세척을 하시고 물기가 마른 다음에 한번 잘라서 볶아보도록 할게요. 자, 한 11개 정도만 잘라주시면 되는데요. 밑둥을 자르고 192g 정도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표고버섯을 이제 슬라이스 해볼 텐데요. 자, 두께는 0.5cm가 안 되게끔 자, 일정하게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재래시장 가서 표고버섯 고르실 때요, 모양이 둥글하고 가시 피지 않고 두께가 두껍고 색이 하얗고 선명한 것이 좋습니다. 잘 보세요. 표고버섯을 다듬은 이 밑동 같은 거는 나중에 된장찌개 끓일 때, 청국장 끓일 때 슬라이스 해서 넣어서 끓이면 더 맛있고 향도 좋으니까요. 나중에 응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표고버섯을 이제 잘라봤으니까 이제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업소용 1구짜리 화구예요. 나는 불에 조력자다 하신 분들은 센 불에서 빨리 순간적으로 볶아주시는 게 더 맛있습니다. 자, 식용유는 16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자, 슬슬 에어리 됐다 싶으면 자, 버섯을 넣고 같이 한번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팬에 이제 어느 정도 열기가 올라왔으면 자, 표고버섯을 넣고 자, 기름에다가 살짝만 볶아주신 다음에 바로 양념을 넣고 같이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포인트예요. 너무 약한 불에서 볶다 보면 버섯에서 물기가 생겨서 나중에 질죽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요. 웬만하면 가정집에서도 불 3단 센 불에서 빨리 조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대로 양념이 빨리 버무려질 수 있도록 자, 팬도 돌려가시면서 볶아주시면 되겠어요. 집에서는 좀 힘드시겠지만은 업소에 장사하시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불맛을 내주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으니까요. 한번 이렇게 팬을 돌려가시면서 이렇게 불맛을 한번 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표고버섯하고 양념이 이제 잘 볶인 것 같은데요. 자, 간이 잘 배운 것 같습니다. 자, 이때 이제 불을 꺼주시고 이제 접시에다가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 거기까지 냄새가 가나요? 아우, 냄새가 완전히 불고기 냄새 같아요. 진동을 합니다. 안 먹어봐도 진짜 이건 두말하면 잔소리예요. 여러분들 꼭 해서 드셔보셨으면 해요. 진짜 우리 아이들이 진짜 불고기 말고 아마 버섯만 찾을 수 있으니까 어머니들은 자, 버섯을 많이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표고버섯인데 불고기 맛이 나는 표고버섯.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먹어봐봐. 여기다 크게 얘기해줘. 먹어. 표고 향이 나죠? 많이.
맛있어요.
어떻게 맛있는데?
아, 불고기보다 낫는데?
불고기가 낫지?
응.
고기 먹는 식감 같지?
응.
양념 맛은 어때요?
양이 맛 딱 좋아요.
어?
불고기 맛이 난 거야. 딱 좋아.
맛있죠? 아.
응, 짝.
자, 사랑하는 가족분들하고 즐거운 식사 시간 되셨으면 하고요. 맛연사는 더 알찬 레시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였습니다. 사랑합니다.